이 술도가 내가 팔았어요. 내 이름으로, 내 손으로. 강소연은 조용히 웃으며 그렇게 말했어요. 오천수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떨구었고 마광숙은 등기부 등본을 쥔 손을 부들부들 떨었죠. 누구도 눈치채지 못했어요. 그녀가 위조된 서류로 우리 집을 넘기고 있었다는 걸. 그저 그렇게 조용히 우리를 밀어낸 건 그 여자의 손끝이었어요. 그리고 그 대가로 우리 가족은 다시 바닥으로 떨어졌죠. 강소연이 재결합하려는 진짜 이유와 그 이후에 펼쳐지는 기가 막히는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마당 끝쪽에서 낯선 발소리가 들려왔어요. 오천수는 반사적으로 고개를 돌렸지만 텅 빈 담벼락 너머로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죠. 그는 가만히 손에 들린 호미를 내려놓고 대문 쪽으로 천천히 걸어갔어요. 그날따라 햇살은 유독 눈부셨고 바람은 초여름처럼 따뜻했어요. 그런데 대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그는 숨을 멈출 수밖에 없었어요. 앞치마를 두른 채 마당에 들어선 그 여인은 오랜 시간 잊고 지내려 애썼던 이름이었어요. 강소연이었죠. 조용히 돌아선 그녀는 말없이 웃고 있었어요. 그 웃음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처음 이 집을 찾던 날과 똑같아 보였어요. 오천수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조용히 뒷걸음질 쳤죠. 그녀의 시선은 익숙했지만 낯설었고 그 미소엔 설명할 수 없는 기묘한 여유가 있었어요. 한 번만 얘기 좀 해요, 오빠. 그냥 나쁜 꿈 꿨다고 생각하고 들어줘요. 강소연은 느릿하게 다가왔고 오천수는 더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그는 입술을 꽉 깨문 채 그녀를 지나쳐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렇게 시작된 불청객의 귀환은 예고 없이 무언가를 흔들기 시작했죠. 마광숙은 부엌 창가에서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오천수의 등 뒤에 멈춰선 강소연. 그 이름만으로도 충분히 낯선 여자. 광숙은 아무 말 없이 그릇을 씻던 손을 멈췄고 작은 불안이 가슴 안쪽에서 고개를 들었어요. 그 여자는 분명 예전에 이 집에서 울고 나갔는데 왜 다시 아무렇지 않게 웃고 서 있는 걸까? 그날따라 마당의 정적은 이상하리만큼 무거웠고 햇살조차 눈이 시릴 정도로 차가웠어요. 강소연은 집 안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그저 대문 앞에 서서 오래도록 마당을 바라봤죠. 마치 이 집이 여전히 자기 것이라는 듯이. 마광숙은 못마땅한 시선을 숨기지 않았고 오천수는 담담한 얼굴로 냉수를 마시며 앉아 있었어요. 오빠, 나 진심이에요. 다시 돌아오고 싶어요. 강소연의 말은 조용히 흘러나왔지만 그 안에 감춰진 속내를 누구도 읽을 수 없었어요. 밤이 되자 강소연은 다시 나타났어요. 이번엔 조용히 대문 옆 전봇대 밑에 서 있었죠. 오천수는 창문 너머로 그녀의 그림자를 보며 한참을 아무 말 없이 담배를 꺼내 들었어요.
마광숙은 조심스럽게 커튼을 젖히고 그를 말렸죠. 그 여자 다시 들이면 안 돼요, 오천수 씨. 광숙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오천수의 눈은 흔들리고 있었어요. 무너졌던 시간들이 다시 들이밀고 있었어요. 강소연은 마을 사무소 근처 문서대행 사무실을 찾아갔어요. 오래전 혼인 당시 작성된 공동재산 관련 문서를 꺼내 보였죠. 이 서류 아직도 유효한가요? 그녀는 조용히 묻고는 사무실 직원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오천수의 서명을 정교하게 흉내내어 사인했어요. 위조된 서류는 원본처럼 정리되었고 그녀는 아무 일 없다는 듯 미소 지으며 문서를 가방에 넣었어요. 그 표정엔 망설임이 없었죠. 오천수는 마당 평상에 앉아 손에 쥔 묵주를 천천히 굴리고 있었어요. 아무 말 없이 흐르는 시간을 따라가며 그저 생각에 잠긴 얼굴이었죠. 다시 돌아온 강소연을 막아야 했지만 그에게는 아직 확신이 없었어요. 누구보다도 그녀를 오래 지켜봤던 만큼 다시 상처받는 일이 두려웠어요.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서 피어나는 불길함을 무시할 수 없었어요. 그는 스스로를 속이고 있었죠. 마광숙은 아침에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던 길에 우연히 마을 복덕방 앞 게시판을 지나쳤어요. 무심코 시선을 돌린 그곳엔 매물 전단 한 장이 붙어 있었죠. 붉은 테두리 안에는 낯익은 주소가 쓰여 있었고 독수리 술도가 지분 매각 예정이라는 문구가 그녀의 걸음을 멈추게 했어요. 숨이 턱 막히는 기분 속에서 광숙은 전단지를 뜯어들고 그대로 집으로 달려갔어요. 등줄기엔 식은땀이 흘렀죠. 광숙은 거친 숨을 몰아쉬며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손에 쥔 종이는 구겨져 있었고 얼굴엔 경악이 가득했어요. 식탁에 종이를 던지듯 내려놓자 오천수가 놀란 표정으로 다가왔죠. 이게 뭐야? 그는 종이를 들고 한참을 들여다보다가 천천히 눈을 들어 광숙을 바라봤어요. 설마, 이거 진짜야? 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떨리고 있었고 눈가엔 놀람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어요. 오천수는 망설임도 없이 복덕방으로 달려갔어요. 그는 헐떡이며 매물 정보에 대해 물었고 중개사는 차분하게 서류를 꺼내 보여줬죠. 공동소유권자 강소연 씨 명의로 위임 들어왔습니다. 그 말에 오천수는 숨을 멈췄고 손에 들린 서류를 내려다보며 말이 막혔어요. 그녀가 이렇게까지 한다는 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어요. 배신감이 뼛속까지 파고들었어요. 그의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그 시각 강소연은 도심 한복판의 고급 카페에 앉아 있었어요. 창가 자리에 앉은 그녀는 정갈한 복장과 단정한 미소를 지닌 채 전화를 받고 있었죠. 예, 계약은 일정대로 진행해 주세요. 테이블 위엔 등기 이전을 위한 신청서가 놓여 있었고 거기엔 분명 오천수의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하지만 그 필체는 오천수의 것이 아니었어요.
그녀는 무심히 펜을 굴리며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죄의식은 보이지 않았죠. 마광숙은 등기소에 직접 찾아갔어요. 평소엔 꺼내지도 않던 검은 정장을 꺼내 입고 차분히 번호표를 뽑았죠. 창구 앞에 서서 명의 이전 진행 상황을 묻자 직원은 출력된 등본을 건넸어요. 광숙은 종이를 받아 들고 그대로 숨을 삼켰어요. 거기엔 분명히 강소연의 이름이 적혀 있었고 지분 이전은 이미 팔십 퍼센트 이상 진행된 상태였어요. 그녀는 주먹을 꽉 쥔 채 말없이 창고를 떠났어요. 오천수는 그날 밤 마당을 한참이나 서성였어요. 평상에 앉지도 못한 채 담배를 손에서 놓지 못하고 있었어요. 머릿속은 온통 뒤죽박죽이었고 마치 몇 년 전 이혼 당시로 되돌아간 것 같았죠. 그는 중얼거리듯 혼잣말을 했어요. 왜 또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뭐를 그렇게 잘못했지. 말끝은 점점 흐려졌고 그의 눈가엔 참았던 눈물이 고였어요. 그 밤은 길고 고요했어요. 다음 날 아침 한동석이 술도가에 도착했어요. 정장을 입고 차에서 내린 그는 무겁고 단단한 걸음으로 현관문을 두드렸죠. 마광숙이 문을 열었고 그를 보자마자 눈빛이 흔들렸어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까? 동석의 질문에 광숙은 말없이 문서철을 꺼내 내밀었어요. 한 장 한 장 넘기던 한동석의 눈썹이 서서히 찌푸려졌어요. 이건 명백한 문서 위조입니다. 한동석은 바로 법무법인에 전화를 걸었어요. 그는 사안의 긴박함을 간결하게 설명했고 변호사는 즉시 문서 위조 여부에 대한 감정을 착수하겠다고 했죠. 사무실 안은 정적이 감돌았지만 준비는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어요. 서명이 본인의 것이 아니라면 이건 형사사건입니다. 동석은 그 말을 조용히 듣고 있다가 잠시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그의 눈빛은 더 이상 냉정하지 않았어요. 오천수는 방 안에 틀어박힌 채 이틀째 나오지 않았어요. 광숙은 가끔 문 앞에 물 한 잔을 놓고 돌아섰고 그는 그조차도 그대로 두었죠. 방 안엔 햇빛도 들지 않았고 오천수는 침대에 웅크린 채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벽 쪽을 바라본 채 그는 나지막이 혼잣말을 했어요. 내가 지켜야 했는데 내 손으로 무너졌어. 목소리는 말라 있었고 방 안엔 무거운 정적만이 흘렀어요. 마광숙은 오천수의 방 앞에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닫힌 문을 바라보며 천천히 말했죠. 오천수 씨, 지금 당신 혼자 싸우는 거 아니에요. 우리 함께 있어요. 대답은 없었지만 그녀는 기다렸어요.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그의 마음을 알기에 조용한 밤을 함께 견디는 것만이 할 수 있는 전부였어요. 마당 너머로 들려오는 풀벌레 소리만이 시간의 흐름을 알려주고 있었죠. 다음 날 아침 등기소에서 연락이 왔어요. 한동석이 의뢰한 위조 감정 결과가 나왔다는 연락이었죠. 그는 광숙과 함께 직접 등기소로 향했어요.
담당 직원은 무표정하게 봉인된 서류를 건넸고 감정 결과에는 타인의 서명으로 추정되는 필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 광숙은 이를 꽉 쥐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증거는 충분해요. 동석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죠. 오천수는 거실에 앉아 있었어요. 며칠 만에 방에서 나왔지만 얼굴은 퀭했고 눈빛은 여전히 흐려 있었어요. 마광숙은 조심스레 그 옆에 앉아 따뜻한 차를 건넸죠. 이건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누가 와도 그랬을 거예요. 오천수는 한참을 가만히 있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도 내가 먼저 알아봤어야 했어요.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안에 결심이 담겨 있었어요. 한동석은 고소장을 작성했어요. 문서 위조 및 부동산 사기 혐의로 강소연을 고발하는 내용이었어요. 그는 광숙과 함께 관할 경찰서를 방문했고 증거자료로 감정서와 등기 이전 내역, 거래 서류 일체를 제출했어요. 수사관은 서류를 넘겨보며 말했어요. 이 정도면 바로 수사 착수 가능합니다. 한동석은 짧게 인사하고 자리를 떠났고 광숙은 오천수를 떠올리며 깊은 숨을 내쉬었어요. 며칠 후 경찰은 강소연을 특정 장소에서 긴급 체포했어요. 그녀는 놀라지도 않고 오히려 웃으며 말했어요. 설마 이런 걸로 날 잡을 줄은 몰랐네요. 경찰은 그녀를 형사과로 이송했고 현장엔 계약서 원본과 그녀가 직접 서명한 위조 서류가 함께 확보됐어요. 그날 밤 뉴스 속보로 관련 내용이 짧게 보도되었고 동네 주민들도 하나둘씩 이 사건을 알게 되었어요. 오천수는 티비에서 뉴스 자막이 흐르는 걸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어요. 마광숙은 그의 곁에 조용히 앉아 있었고 말없이 리모컨을 내려놓았죠. 생각보다 빨랐네요. 오천수가 조용히 말하자 광숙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동석 회장 덕분이에요. 아니었으면 진작 당했을지도 몰라요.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의 손을 맞잡았고 그 따뜻함이 다시 숨을 쉬게 만들었어요. 며칠 뒤 술도가 앞으로 경찰차가 도착했어요. 한 명의 형사가 내려 봉투 하나를 건넸어요. 이건 피해자 측에 전달되는 최종 사건 경과 보고서입니다. 오천수는 봉투를 받아들었고 잠시 뜯지 못한 채 가만히 바라봤어요. 그 종이 하나에 담긴 지난날의 실수와 회한이 손끝에서 무겁게 전해졌어요. 그는 천천히 봉투를 뜯었고 조용히 보고서를 읽기 시작했어요. 보고서에는 강소연의 혐의가 명확히 적혀 있었어요. 위조된 계약서와 서명, 그리고 거짓 명의 이전 신청까지. 오천수는 손가락을 떨며 문장을 따라 읽었고 한 장 한 장 넘길수록 고개가 무거워졌어요. 마광숙은 옆에서 조용히 손을 얹었어요. 그만 봐요. 다 지나간 일이에요. 하지만 오천수는 마지막 장까지 끝까지 보고야 말았어요. 그건 속죄처럼 느껴졌어요. 마지막 페이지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어요. 피해자 측은 향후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가능.
오천수는 그 문장을 천천히 읊조리며 생각에 잠겼어요. 그녀는 모든 걸 잃게 되겠지. 하지만 자신은 무엇을 얻었을까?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마당을 바라봤어요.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아니, 다시 지켜낼 수 있을까? 그의 눈빛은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어요. 마광숙은 부엌에서 조용히 된장국을 끓이고 있었어요. 국물이 보글보글 끓는 소리와 함께 그녀의 마음도 서서히 풀어지고 있었죠. 그날따라 유난히 고요한 집안은 오랜만에 평화를 되찾은 듯했어요. 오천수는 말없이 주방으로 와서 식탁에 앉았어요. 그녀는 고개를 돌려 조용히 말했죠. 당신 밥 먹어야 해요. 그래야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그의 눈이 천천히 따뜻해졌어요. 그날 저녁 한동석이 다시 찾아왔어요. 그는 광숙에게 조용히 수표 봉투를 내밀었어요. 술도가 지분 회복을 위한 민사 절차, 제가 도울게요. 광숙은 놀라며 물었어요. 왜 이렇게까지 하시나요? 동석은 짧게 대답했어요. 이 집은 당신들이 지켜야 하니까요. 그 말에 광숙의 눈가가 젖었어요. 고맙다는 말 대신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숙였어요. 그 밤은 조용하고 단단했어요. 며칠 뒤 법원에 정식 민사소송이 접수됐어요. 강소연은 구속된 상태였지만 민사 절차는 별개로 진행되었죠. 오천수는 서류 작업을 도왔고 한동석 측 변호사들과 함께 대응을 준비했어요. 긴장된 날들이었지만 모두가 한마음으로 움직였어요. 술도가의 가치를 돈으로 계산할 순 없었지만 그 의미를 되찾기 위한 싸움은 필요했어요. 이제는 되찾는 일이 남았어요. 강소연의 변호인은 모든 혐의를 부인했어요. 그녀는 위조를 부인하며 오천수의 동의 하에 계약이 이뤄졌다고 주장했죠. 하지만 필체 감정 결과와 녹취록, 중개사 진술이 하나둘 맞춰지며 거짓은 힘을 잃었어요. 재판부는 피고의 주장을 신빙성 없다고 판단했고 명예회복과 손해배상 일부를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재판은 생각보다 빠르게 결론을 향해 가고 있었어요. 강소연의 변호인은 모든 혐의를 부인했어요. 그녀는 위조를 부인하며 오천수의 동의 하에 계약이 이뤄졌다고 주장했죠. 하지만 필체 감정 결과와 녹취록, 중개사 진술이 하나둘 맞춰지며 거짓은 힘을 잃었어요. 재판부는 피고의 주장을 신빙성 없다고 판단했고 명예회복과 손해배상 일부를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재판은 생각보다 빠르게 결론을 향해 가고 있었어요. 결심 공판 당일 오천수는 법정에 직접 출석했어요. 방청석엔 마광숙과 한동석도 함께 있었죠. 강소연은 수의를 입은 채 말없이 앉아 있었어요. 판사의 낭독이 시작되었고 모든 사람이 숨을 죽였죠. 피고 강소연은 위조 및 사기 혐의가 인정되며 이어진 판결문 속에서 오천수는 조용히 눈을 감았어요.
그 순간 모든 시간이 정지된 것처럼 느껴졌어요. 판결은 피해자에게 모든 명예 회복과 지분 반환, 정신적 피해 보상 일부를 인정하는 내용이었어요. 법정이 끝나자 오천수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고 강소연은 그를 바라보며 한마디 했어요. 그래도 나 당신 진심으로 사랑했어요. 오천수는 잠시 멈췄다가 돌아보지 않고 걸어나갔어요. 그 말은 이제 아무 의미도 없었어요. 남은 건 되찾은 삶뿐이었어요. 집으로 돌아온 날, 술도가의 간판을 다시 매단 건 마광숙이었어요. 새로 칠한 나무판에는 정성스레 독수리 술도가라는 글씨가 새겨졌죠. 오천수는 그걸 바라보며 말없이 웃었어요. 다시 시작하는 의미, 그리고 앞으로 지켜야 할 것들. 마당에는 오래된 의자와 숯불 냄비가 놓였고 그날따라 바람은 부드럽게 불었어요. 고요하고 단단한 순간이었어요. 오랜만에 가족들 모두가 마당에 모였어요. 오천수는 따뜻한 막걸리를 꺼내왔고 마광숙은 부추전을 부쳤어요. 한동석도 초대를 받아 조용히 자리에 앉았고 모두가 잔을 들었어요. 앞으론 누구도 이 집을 흔들게 하지 말자. 오천수가 그렇게 말했을 때 모두의 눈빛이 닮아 있었어요. 그 말에는 각자의 후회와 다짐 그리고 연대가 담겨 있었어요. 그날 밤 한동석은 마당 가장자리에서 조용히 서 있었어요. 마광숙이 다가가자 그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죠. 당신 덕분이에요. 아니었으면 이 집은. 마광숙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우리가 지킨 거예요. 모두 함께. 두 사람은 잠시 침묵했고 별이 하나둘 떠오른 하늘을 바라봤어요. 조용하고 평화로운 밤이었어요. 그리고 그 속엔 앞으로의 이야기가 숨어 있었죠. 오천수는 다음날 아침 마당을 정리하며 작은 상자를 꺼냈어요. 그 안엔 오래된 사진들과 함께 강소연과의 이혼 서류가 남아 있었죠. 그는 조용히 그것들을 불에 태웠어요. 지난 과거를 다 버린다는 뜻이었어요. 연기 속에서 흔들리던 글자들이 점점 사라졌고 그의 눈빛엔 아련한 안녕이 담겨 있었어요. 그렇게 그는 자신의 시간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며칠 후 마광숙은 시장에 나가 다시 장을 봤어요. 오래간만에 돌아온 평범한 일상이 그녀를 미소 짓게 만들었어요. 이웃 아주머니들과 인사를 나누며 이젠 괜찮아요 라고 말할 수 있었죠. 모두가 그녀의 손을 꼭 잡아주었고 고생했다며 따뜻한 말을 건넸어요. 진심이 담긴 일상은 그렇게 다시 그녀에게 돌아오고 있었어요. 오천수는 그날 오후 평상에 앉아 있었어요. 마광숙이 다가와 함께 앉았고 잠시 후 한동석도 합석했어요. 세 사람은 말없이 마당을 바라봤어요. 누군가가 말했죠.
여기가 다시 집 같네요. 그 말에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게 지켜낸 것, 그렇게 되찾은 것. 그들의 침묵엔 감사와 회복이 담겨 있었어요. 그리고 오래도록 지켜낼 것이었죠. 그날 밤, 술도가의 불빛이 은은하게 마당을 비췄어요. 거기엔 다시 웃는 얼굴들이 있었고 조용한 음악이 라디오에서 흘러나왔어요. 고요한 축제 같은 순간이었어요. 더는 말하지 않아도 모두가 알았어요. 이 집은 끝내 지켜졌고 이제부터는 지켜낼 수 있다는 걸. 술도가의 밤은 그렇게 깊어졌어요. 어둠 속에 피어오른 따뜻한 불빛처럼요. 오천수는 새벽녘에 혼자 마당을 걸었어요. 발끝에 닿는 풀잎의 감초, 흙냄새, 그리고 바람. 그는 두 손을 뒤로 하고 천천히 간판 아래에 섰어요. 독수리 술도가. 그 글자를 한참 동안 바라보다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다시는 지지 않겠다는 다짐이었어요. 그는 천천히 걸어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제는 웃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한동석은 다음 날 아침 다시 회사로 향했어요. 출근 전 마지막으로 들른 곳은 술도가였죠. 마당을 둘러보며 조용히 인사했어요. 잘 부탁해요, 모두. 광숙은 문 앞까지 나와 인사를 했고 두 사람은 눈빛을 주고받았어요. 그 눈빛엔 다 말하지 못한 수많은 감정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건 충분했어요. 떠나는 걸음은 미련 없이 가벼웠어요. 며칠 후 오천수는 마을회관에서 주민들에게 작은 발표를 했어요. 술도가는 다시 열렸습니다. 앞으로 지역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사람들은 박수쳤고 누군가는 눈물을 보였어요. 그 말은 단순한 선언이 아니었어요. 이제 이 집은 모두의 기억 속에, 모두의 미래 속에 존재하게 되었어요. 마을 전체가 다시 하나가 되는 순간이었어요. 오천수는 다음 날 아침 술도가 대문을 열었어요. 첫 손님은 동네 할아버지였고 막걸리 한 병을 사가며 말했어요. 역시 이 맛이야. 그 한마디에 오천수는 조용히 웃었어요. 다시 일상이 시작된 거였어요. 바쁜 하루, 익숙한 손놀림, 익숙한 풍경. 이 모든 게 감사했어요. 잃었다가 되찾은 하루는 그 어떤 날보다 귀했어요. 마광숙은 마당에서 꽃을 심고 있었어요. 새로 단장한 화단엔 작은 꽃들이 줄지어 피어 있었죠. 햇빛을 받은 그녀의 얼굴엔 여유가 가득했고 옆에서 오천수가 물을 건네며 말했어요. 올해는 봄이 좀 늦게 온 것 같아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그래도 결국 오잖아요, 봄은. 그 말에 둘은 동시에 웃었어요. 마당이 환해졌어요. 그날 저녁 술도가 앞에 노을이 내려앉았어요. 세 사람은 평상에 앉아 막걸리를 마셨고 잔잔한 웃음이 이어졌어요. 마치 긴 악몽에서 깨어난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걸. 노을은 오래도록 지지 않았어요. 오천수는 마지막으로 그녀의 이름을 떠올렸어요. 강소연. 슬프고 쓰라렸지만 미워하진 않기로 했어요. 그녀도 어쩌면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쳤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방식이 틀렸고 그 대가를 치렀을 뿐이에요. 그는 조용히 손을 모아 기도했어요. 더는 누구도 상처 입지 않길, 더는 누구도 잃지 않길. 그렇게 그는 마무리를 지었어요. 새벽이 오고 있었어요. 마당에선 이슬이 내려앉았고 닫혔던 창문이 하나둘 열렸어요. 오천수는 하루를 준비하며 조용히 물을 끓였고 광숙은 그에게 찻잔을 건넸어요. 오늘은 좋은 하루일 거예요. 그 말에 그는 고개를 끄덕였고 창밖으로 햇살 한 줄기가 들어왔어요. 따뜻한 시작이었어요. 아주 오랜만에. 술도가는 다시 열려 있었고 사람들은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정겨운 인사, 오랜만에 얼굴들. 익숙한 냄새와 소리가 다시 골목을 채웠어요. 마당에 앉아 오천수는 사람들을 맞았고 광숙은 막걸리를 따랐어요. 평범한 하루지만 그 속엔 특별함이 있었어요. 다시는 잃지 않을 오늘이 거기 있었어요. 술도가는 다시 열려 있었고 사람들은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정겨운 인사, 오랜만에 얼굴들. 익숙한 냄새와 소리가 다시 골목을 채웠어요. 마당에 앉아 오천수는 사람들을 맞았고 광숙은 막걸리를 따랐어요. 평범한 하루지만 그 속엔 특별함이 있었어요. 다시는 잃지 않을 오늘이 거기 있었어요. 밤이 되어 등불이 켜졌고 마당엔 조용한 웃음이 퍼졌어요. 라디오에서 음악이 흘렀고 막걸리 냄새가 은은하게 퍼졌죠. 오천수는 평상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별 하나가 유난히 반짝였어요. 그는 혼잣말처럼 말했어요. 이제 됐어. 충분해. 조용한 평화가 그의 곁을 감쌌고 오래도록 깨어있던 마음이 비로소 잠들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흘렀어요. 독수리 술도가는 다시 사람들 곁에서 숨쉬고 있었고 그곳을 지키는 이들의 마음은 더욱 단단해졌어요. 어떤 바람이 불어와도 흔들리지 않을 믿음이 생겼어요. 이 집은 무너지지 않았고 다시 일어났고 앞으로도 살아갈 거예요. 그렇게 조용한 기적이 마당 위로 오래도록 번지고 있었어요.